우리 완이는 유자도 잘 먹으니까 엄마가 요거 해가지고 요거 줄게. 오늘 충주에 과학관 가는데 시간이 조금 모자라서 이렇게 유부초밥, 주먹밥으로 해서 왔어요. 어디 이동하거나 좀 빨리 뭘 해야 될 때 이제 이것만 한 게 없네 진짜. 보자. 이번에 누구 차례야? 어, 보자. 음, 맛있다. 언니 다 먹었나요?
네, 다 먹었어요. 많이 주세요.
맛있다?
네.
<laughs> 배고팠구나.
맛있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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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요.
자, 먹자. 아, 음, 아, 안다.
가져가자. 예, 똥 하나.
<laughs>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그래, 맛있게 많이 먹으렴.
엄마, 나 이렇게 했대? 엄마, 아빠, 잘 먹으세요.
아, 그래, 맛있게 먹으렴.
이렇게 했어.
아, 잘 먹네.
이렇게 물에 물만 쓰자.
<laughs> 어. 엄청 길어 지금 머리카락. 예쁘게 잘라줄게.
네.
자, 움직이지 마세요.
어.
움직이면 안 돼. 머리 자르기 싫다고. 아니, 용돈 가지고 미용실 가서 한 만 오천 원 할걸, 요- 아이들? 만 오천 원 내고 자르고 싶으면 잘라도 돼. 응? 엄마가 머리카락 잘라준다 할 때, 무료로 잘라준다 할 때 빨리빨리 와. 알았지?
왜?
응. 요, 여기를 잘 쳐줘야 돼. 이렇게. 구 밀리미터로 자르고 있어요. 이렇게. 대충 잘라놓고 옆에서 봐가면서 올려서 쳐주면 돼요.
오늘은 월요일이고 떡을 싸와서 지금 먹고 있어요. 떡이랑 바나나 싸왔어요. 커피랑. 십일월 이십삼일이 원래 연애 십 주년이에요. 근데 이제 그날 뭐 좀 뭘 할까 막 이러고 있었는데 둘째가 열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 주에 아무것도 못했어요. 눈도 엄청 많이 오고 그래서 어디 가지를 못하고 있다가 연애 때 추억이 있는 어디를 가면 좋지 않을까 했는데 너무 막 서울 중심 가고 막 이러니까 그러면은 우리 이케아를 갈까? 이렇게 된 거예요. 저희가 신혼집 근처가 이케아가 있었어서 고향 이케아. 그래서 거기 엄청 여유 있게 막 공짜 커피 마시러 다니고 막 이랬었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거기를 가는 김에 타이어도 교체를 내짝 다 하고 이러기로 했어요. 오랜만에 이케아 와가지고 이거 샀어요. 그래도 살 건 다 샀다.
응.
응. 와우. 아, 뭘 또 나가는데 또 먹겠다고 진짜.
아, 짜다, 짜다.
아, 아이스크림 사, 음료수는 안 돼.
아이스크림 좀 하나 사, 음료수 하나 좀 사주라. 이렇게 고생하는데.
뭘 고생해. 이천이백 원 더 쓴다. 어디야?
어떻게 중학생보다 못하냐고.
뭐가, <laughs> 뭐가 중요한.
<laughs> 탄산 한 잔. 아, 안 해, 안 해.
계산하고 집에 가려고 하는데 아이스크림을 굳이 굳이 사달라고 하잖아요. 그것도 심지어 요거는 칠백 원인데 와플 얼마야 그거?
칠백 원?
천오백 원인가?
아니, 세 시간 운전하고 천오백 원짜리 음료수 하나 안 사주고.
커피 싸왔잖아. 내가 아침부터 부랴부랴 준비해가지고.
이거 표결 붙여. 오늘 나 못 참아.
<laughs> 뭐
<laughs> 표결 붙여. 누가 더 잘했다. 이건 너무하다. 아니다.
사줄, 나 사주려고 했는데
너 거짓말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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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아니 아니 사주려고 했는데 와플 고르고 햄버거 아니 저
에이씨, 안 해. 안 해, 안 해, 안 해. 여러분, 이, 이 주보다 이거 안 돼요, 안 돼.
뭐가 안 돼.
<laughs> 우리 왕복으로 운전이 몇 시간인데 지금.
<laughs> 이거 오늘 이만큼 사고 삼만 얼마 나왔지.
이거.
아까 밥 먹는 거 이만 사천 원 나왔지. 이천이백 원. 오늘 육만 거금 쓴다. 거금 써. 어?
그게 아니라 타이어가 구십만 원 나왔지.
타이어.
<laughs> 그 타격이 너무 크다.
타이어.
아니, 근데 서울 나들이 와서 이거 하나 안 사주냐고.
근데
이거 표결 못 참, 못 참아, 오늘.
나 사주려고 했다니까요.
<laughs> 거짓말 하지 마. 그렇게 괄시를 하더라, 결제하는데. 어?
아니.
내가 초등학생이냐고.
아니 자꾸 저걸 사달라 그러는 거예요.
<laughs> 뭐 핫도그 구백 원 붙여.
뭐야 아까 그거 핫도그.
이거 <laughs> 표결 붙여. 안 돼. 오늘 못 참아.
아니 근데 방금만 먹었잖아.
천오백 원 더하기 구백 원.
방금만 먹었잖아. 맞아.
이천사백 원 표결 붙여.
<laughs> 그렇게 들으니까 좀 심하긴 하네.
<laughs> 아주 악독해.
<laughs>
어?
많이 바뀌었어. 우리 다닐 때랑. 좋긴 좋다. 어, 잘 먹어.
응? 이렇게 맛있게 먹는데?
<laughs> 아이고.
맛있어? 짜파게티 뭐 최고지, 그지?
응.
음.
먹을까? 맛있게.
어?
<laughs> 아, 잘 먹어, 잘 먹어.
어린이 상종이잖아.
콩나물 무밥. 좀 싱겁겠다. 간장 더 넣어야겠다.
지순 이거?
사천육백 원. 야, 이것도 우리 오늘 거금 쓰는 거잖아.
<laughs> 야, 누가 보면 뭐.
<laughs> 거금 쓴다, 거금 써. 백세주. 오늘 장을 많이 봤어요. 또 술 봐. 각자 취향에 맞게. 오늘 순두부도 세 개 천 원에 세일하고 봄동이 대박. 육백구십삼 원이야, 요게. 이런 야채나 많이 먹어야지. 와. 오늘 뭐 많이 사긴 했다. 얘들아, 맛있어?
네.
응.
너
아, 바삭바삭 소리 너무 좋다. 맛있어? 많이 먹어? 엄마도 하나 먹어야겠다. 맛있을 것 같아. 이거 먹을까? 고마워. 우니 올리브유 좀 찍을게. 음. 음. 맛있다. 불이 붙었어? 신기하지?
종이를 색칠한 거다.
종이를? 언제나 가득하게 울지 말고 웃고. 아, 잘하네.
하게.
그 자리에 늘 있어줘. 울지 말고 웃고. 떠나로서 충분하니 그 자리에 늘 있어줘. 사랑받기 충분하니 그 자리에 늘 있어줘.